오십사 번도 얘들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얘들아 봐봐라. 그냥 그냥 뭐 멋있게 푸는 거 말고 그냥 풀어볼 건데, A가 제일 크고, 그러니까 A, B, C, D, E 이런 순서대로 가야지 돼. 이걸 더해야 되는데. 근데 A, B, C, D, E가 A보다 크면 안 돼. B, C, D, E의 최대값은 A야. 아무리 커봤자 A밖에 안 돼. 이거 뭔 말인지 알겠냐 얘들아? 근데 이걸 만족하게 하는 A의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야 그냥 막 대입하다가도 나오는 거야. 내가 그냥 어떤 수식 안 쓰고 막 노가다 떼어볼게. 얘들아 만약에 A가 이십이야. A가 이십. 그럼 얘가 몇이야? 사십이지. 사십이 넘어가면 여기 몇이야? B, C, D 더해서 몇 돼야 돼? 근데 얘네는 다 이십보단 어때야 돼? 작거나 같아. 그럼 얘네들 다 더해봤자 몇 밖에 안 돼? 최대 팔십밖에 안 되지. 그럼 구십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돼 얘들아. 그래서 A가 이십이면 안 돼. 그럼 A에다가 얘들아 십오를 넣어볼까? 이십오를 넣어볼까? 이십오를 넣어봐야 돼. 십오를 넣어도 돼. 하지만 다시 안 된다는 삽질을 하게 되겠지. A가 너무 작아버리면 이 백삼십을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왜? B, C, D, E가 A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럼 이십오 넣어보는 거야 얘들아. 이십오. A에다 이십오를 넣어봐. 그럼 얘는 몇이야? 오십이지. 그럼 오십이니까 얘들아 얘는 아, 한 번에 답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아니구나 답이. 아무튼 간에 답은 아니야 얘들아. 아무튼 음. 팔십 이렇게 나와? 그럼 얘네가 최대 몇 가지 될 수 있으니까 이십오까지 될 수 있으니까 얘네가 몇 만들 수 있어? 백 만들 수 있는데 얘가 몇만 되면 돼? 팔십만 되면 되지. 아, 너무 아깝지 않냐 얘들아? 백이나 만들 수 있는데 팔십밖에 안 돼. 자, 이십오보다 어떤 거 넣어? 작은 거 넣어. 왔다 갔다 해 얘들아. 이십삼 넣고 사 넣고 이십이 넣고 이십일 넣고 넣다 보면 나오겠지. 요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한 이십삼 정도 한번 넣어볼까 얘들아? 이십삼 같은 거. 그래서 A, 아이고, A에다가 이제 이십삼 같은 걸 넣으면 여기가 사십육이야. 사십육을 빼주면 몇 나오지? 팔십사가 나오지? 구십사, 팔십사, 사십육, 팔십사가 나와. 뺄셈도 잘해야 돼. B, C, D. 이게 팔십사 이렇게 나와. 얘가 제일 컸을 때가 몇이야? 이십삼이야. 그래서 어 이십삼, 이십삼, 이십삼. 그럼 얘들아 이십삼, 이십삼이 네 개 있으면 몇인데? 구십이니까 팔십사는 분명히 만들 수 있는 거 맞아. 분명히 만들 수 있는 거 맞아. 이해돼? 이 중에 무언가 줄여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A가 이십삼이어도 이 방정식이 가능은 해. 지우진 않을게 이제. 그 다음에 A가 어차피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이십삼일 때도 가능했으니까 이십삼보단 작을 거 아니야, 최소값이 있다면? 이십이도 한번 넣어보는 거지. 이십이. A에다가 이십이를 넣어주면 B, C, D, E 이걸 더해주면 얘들아 이게 사십사가 빠지니까 얘들아 팔십육이 되는 거지. 팔십육. 맞아. 그럼 봐봐. 다 이십이면 몇 만들 수 있으니까 팔십팔. 어, 되네. 됐니 얘들아? 이십이도 되네. 그러면 이십삼은 꺼지면 되지. 이십이도 되니까. 그러면 얘들아 마지막으로 좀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A에다가 몇 도 넣어봐야 돼? 이십일도 넣어봐야 되는 거지. 이십일도. 그래서 그래도 한번 보여줄게 얘들아. A가 이십일이면 B, C, D, E 맞아 얘들아. 다 더한 게 얘들아 몇이 돼줘야 돼 얘들아? 다 더한 게 팔십팔이 돼줘야 되는 거 맞아. 근데 이십일을 네 개 더해봤자 몇 밖에 안 돼? 팔십사밖에 안 되니까 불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A는 몇이 되는 거야? 이십이. 이게 제일 좋은 풀이야 얘들아. 무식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 얘들아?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주면 돼. 이걸 만약에 그냥 뭐 해설지에는 이렇게 안 나왔겠지. 해설지에 자 이십을 넣어보자 뭐 이러진 않았을 거야 얘들아. 뭔가 다르게 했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렇게 뭐 평가원이니까 나라에서 이렇게 해설지를 제공하진 않겠지만 대부분의 해설지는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이 합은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이렇게 B, C, D를 다 뭘로 바꿔준 거야? 그러므로 얘들아 부등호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말 무슨 말인 줄 알겠어 얘들아? 그럼 얘는 몇 A인데? 육 에이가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얘들아 백삼십을 몇으로 한번 나눠보는 거야? 백삼십을 육으로 나눠보는 거야. 육으로 나눠보면 얘, 이거 다 더해서 얘들아 몇이 돼야 돼? 백삼십은 돼야 될 거 아니야. 육으로 나눠주면 육이 십이에다가 십이니까 이십일 점 몇몇몇이 되는 거 맞아? 이십일 점 몇몇몇? 요 말 무슨 말인 줄 알겠어? 그러면 A가 이십일 점 몇몇몇은 돼야 백삼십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자연수지. 그러니까 A는 몇이 나와? 이십이가 나오겠지. 라는 멋진 풀이를 시험 또 어떻게 하냐? 알겠니 얘들아? 이건 제일 족같은 풀이야 얘들아. 어차피 못 풀 풀이니까 시험 시간에. 그래서 너희가 대입을 좀 잘 해봤으면 좋겠어. 그냥 말 그대로 숫자.